우리 몸에서 발생하는 암 중에서 가장 예후가 좋지 않은 암 중에 하나입니다. 오 년 생존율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담낭용종, 이전에 담석증 같은 경우에는 담도 산통도 있고 증상이 있었는데 담낭용종은 어떤가요?
어, 담낭 용종은 대부분의 용종이 마찬가지지만 증상이 있는 경우 거의 없습니다. 용종 자체가 뭐 통증을 일으킨다든지 그러진 않고요. 이제 담낭에서 증상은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쓸개즙이 나가는 담낭관이 막혔을 때 그때 담도 산통이 발생한다고 되어 있는데, 담석은 움직이기 때문에 가서 길목을 막을 수 있단 말이죠. 하지만은 담낭 용종은 벽에 붙어 있는 거기 때문에 움직이질 않아요. 담낭관을 막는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아픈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이 용종이 담낭 관 입구 쪽에 발생했다든지 했을 때는 이 용종이 이렇게 까딱까딱까딱 움직이면서 한 번씩 막을 수 있어요. 그러면서 증상이 발생할 수 있고, 이런 경우에는 수술을 해줘야 됩니다.
음흠. 담낭용종, 이쯤이면 뭐 눈치채셨겠지만 당연히 한 종류만 있진 않겠잖아요. 담낭용종 어떤 종류가 있는지 한번 설명해 주시죠.
어, 담낭 용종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한다면 암으로 변하는 종양성 용종이 있고요, 암으로 변하지 않는 비종양성 용종이 있는데, 종양성 용종의 대표적인 것은 선종입니다. 선종, 선종성 용종. 우리가 뭐 대장내시경이나 위내시경에서도 선종이 나왔다 그 말 많이 듣죠. 그것은 암으로 변할 수 있는 용종이고, 비종양성 용종의 대표적인 것은 콜레스테롤 용종입니다. 콜레스테롤 덩어리가 마치 용종인 것처럼 보이는 경우죠. 하지만 대부분은 콜레스테롤 용종입니다. 칠십 퍼센트 이상이 콜레스테롤 용종으로 되어 있고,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담낭암이 발생할 리스크가 높은 용종이라고 판단되는 경우, 예를 들면 이 센티미터가 넘거나 크기가 사이즈가 커지는 이런 경우에도요, 실제로 수술해보면 선종이 나오는 경우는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고, 네, 콜레스테롤 용종인 경우가 칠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음, 생각보다 많지 않네요. 수술하고 나서 꽝이다, 암이 될 것 같은 위험한 용종인 줄 알았는데 했더니 전혀 암이 되지 않는 비종양성 담낭 용종이었다. 허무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죠. 실제적으로 그렇게 느끼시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담낭암은 우리 몸에서 발생하는 암 중에서 가장 예후가 좋지 않은 암 중에 하나입니다. 오 년 생존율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 흔히 췌장암 안 좋은지 아시죠? 그거하고 거의 비슷한 수준인데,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쓸개는 제거해도 사는데 큰 불편함은 없어요. 이 갖고 사는 것이 내 인생에 큰 리스크가 된다고 했을 때 이걸 진짜 갖고 사는 것이 더 좋은 것이냐, 이 선택은 환자분들이 하시겠지만 저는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물론 안 좋은 용종이라고 생각해 수술했는데 단순 콜레스테롤 용종이 나왔어. 후회되실 수도 있지만 반대로 수술했는데 선종성 용종이 나왔어.
음.
이러면 정말 큰 세이브를 한 거거든요. 내 인생에 정말 내 목숨에 큰 세이브를 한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를 생각해서 수술하는 거고, 담낭암이 발생할 확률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수술을 하는 것이 좋은 선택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하. 아하.
항상.
네. 계속 떨어지다가 상장 폐지될 것 같은 종목은 손절을 빨리 해라.
네.
위험한 담낭은 빨리 수술해서 제거를 해라. 담낭 용종이 있어요.
네.
암이 될 것 같은 선종성 용종이어서 수술을 하고 제거하는 경우가 가장 이상적이겠지만, 말씀하셨다시피 완전히 꽝인 경우도 있겠지만 그 반대로 이미 암이 돼버린 경우 있지 않습니까?
있죠. 물론 있죠. 우리가 담낭 용종의 약 오 퍼센트가 악성 용종이지만 이미 암이 된 용종이라는 뜻이죠. 이게 수술 전에는 조직 검사를 하지 못하니 이게 암인지 아닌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해서 조직 검사를 하게 되는데, 어, 저희 같이 쓸개를 수술하는 의사들은 항상 이 용종이 암일 수도 있다는 가정하에 수술합니다. 그래서 수술 중에 절대 쓸개가 터지지 않도록 노력하고요. 담낭관이나 이런 것도 잘 처리를 해줘야 되고, 수술 후에 만약에 암이 나왔다 하더라도 거기서 모든 게 끝나는 게 아니고 무조건 다시 수술하는 것도 아니고요. 자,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이 암세포가 담낭벽을 얼마나 깊이 침범했느냐가 다음 향방을 결정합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한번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담낭 용종이 이미 암으로 진행됐을 가능성이 아까 오 퍼센트 정도, 오 퍼센트 정도면 상당히 높을 것 같은데, 그래서 담낭을 터트리지도 않고 담낭관도 잘 처리해야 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전문가, 아주 수술을 파인하고 정밀하게 할 수 있는 훌륭한 담대한 외과의 최병관 원장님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laughs> 네, 그러세요.
<laughs>
<laughs>